9. 자신을 탐구하라. 불교에 대해서 깊은 감동을 느끼는 것이 핵심은 아니다. 우리는 다만 해야 할 일만을 할 뿐이다. 음식을 먹거나 잠자리에 들거나 그날의 일과를 할 뿐이다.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연구하는 목적은 불교를 배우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을 배우는 데 있다. 물론 가르침이 없이 우리 자신을 배우는 일은 불가능하다. 물이 무엇인가를 알고 싶으면 과학이 필요하고 과학자는 연구소가 필요하다. 연구소에는 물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는 갖가지 방법이 준비되어 있다. 거기에선 물이 어떤 원소를 가지고 있는지, 물이 취하는 여러 가지 행태, 그 성질 등을 배울 수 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물 자체의 본질을 알 수는 없다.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이다. 어떤 가르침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가르침을 배우는 것만 가지고 내 자신 속의 나가 무엇인지를 알 수는 없다. 가르침을 통해서 인간의 성질을 이해하게 될 수는 있을 것이다. 그러나 가르침이 우리 자신은 아니다. 그것은 우리에 관한 어떤 설명일 따름이다. 그래서 그대가 그 가르침이나 스승에 매어 달리게 되면 그것은 큰 잘못이다. 스승을 만나는 순간 떠나야만 한다. 그대는 독립된 존재여야 한다. 독립되기 위해서 그대는 스승이 필요하다. 스승에게 매어 달리지 않을 때 스승은 그대 스스로에게 향하는 방법을 보여주실 것이다. 그대 자신을 위해서 스승이 필요한 것이지 스승을 위해서가 아니다. 중국 임제선사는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방법을 네 가지로 나누었다. 첫째는 자신이 제자들에 관한 얘기를 들려주는 방법이었다. 두 번째는 가르침 자체에 관하여 말해주는 방법이었다. 세 번째는 제자나 교훈에 대한 해석을 들려주는 것이었다. 마지막 방법은 제자들에게 아무 교훈도 들려주지 않는 것이었다.
그의 생각에는 아무 교훈을 받고 있지 않는 중에라도 제자는 제자라는 생각이었다. 엄격히 말하자면 제자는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다. 제자 자신이 부처인 때문이다. 비록 그걸 알고 있지는 못하다 하더라도 부처인 때문이었다. 그리고 그의 본래 면목을 깨달았다고 하더라도 알았다는 생각에 집착한다면 그건 이미 잘못된 것이란 뜻이다. 그가 그걸 알지 못할 때 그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그것을 인식하게 될 때 그는 자신에 관해 알고 있는 주체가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그거야말로 큰 오류라는 것이다. 스승으로부터 아무 말씀도 듣지 못하고 자선만 할 때 우리는 가르쳐주지 않는 가르침이라고 한다. 때로는 그것만으로도 충분치 않아서 스승의 말씀을 듣고 토론도 한다. 하지만 어떤 지정된 장소에서 하는 수행의 목적은 자신에 관해서 탐구해 보기 위해서이다. 후에 혼자 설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배우는 것이다. 과학자나 다름없이 우리는 자기 탐구의 수단이 될 만한 어떤 수단을 얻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가 스승을 필요로 하는 것은 우리 혼자서 스스로 탐구해보는 일이 어렵기 때문이다. 그러나 여기서 오류를 범해서는 안 된다. 스승과 더불어 함께 배운 것을 혼자 힘으로 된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 스승을 모시고 하는 탐구는 그대의 일상생활의 한 부분이고 끊임없는 활동의 한 부분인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수행과 매일 생활 속에서 하는 활동 사이엔 차이가 없다. 그러므로 선에서 인생의 의미를 찾으라는 것은 곧 매일의 활동에서 의미를 찾음을 말한다. 삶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자선을 수행하는 것이다. 선방 생활을 보면 별로 특별한 것이 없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을 뿐이다. 그 밖엔 없다. 아침이 되면 누구나 일어나듯이 선방에서도 마찬가지이다. 앉는 시간이 오면 앉지 않으면 안 되고 절하는 시간이 되면 절을 해야 한다. 그뿐이다.
수행 시간이 되어 수행하는 동안에 어떤 유별난 느낌을 갖는 것이 아니다. 선방생활을 하고 있다는 느낌조차 없다. 수좌들에겐 선방생활은 일상생활이며 도시에서 온 사람들이 오히려 이상한 사람들로 보인다. 도시에서 온 방문객을 대할 때는 별난 사람들이 왔다는 느낌마저 들게 된다. 언젠가 내가 나의 수도처를 떠나 한동안 지난 다음 돌아왔을 때는 전혀 다른 느낌을 받았다. 내 귀에는 수행하는 온갖 소리들, 종소리, 독경소리들이 들려왔고 나는 깊은 감동을 느꼈다. 눈물이 솟구쳐 코로 입으로 흘러내렸다. 선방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사람은 밖에 사는 사람들이다. 실상 수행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아무런 느낌도 느끼지 못한다. 뭐든지 다 그렇다고 생각된다. 바람 부는 날 소나무 소리를 들을 때도 바람은 그저 불고 있을 뿐이고 소나무는 그저 바람 속에 서 있을 뿐일 듯 싶다. 그것들이 하고 있는 일은 단지 그것뿐이다. 그러나 나무를 스치는 바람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시도 쓰고 쓸쓸한 감회에 젖기도 한다. 모든 일은 다 그런 식이 아닌가 한다. 그러므로 불교에 관해서 무엇을 느끼는 것은 핵심이 못된다. 느낌이 좋으냐 나쁘냐는 문제가 아니다. 느낌이 어떤 것이든 상관하지 않는다. 불교는 좋으냐 나쁘냐가 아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그것이 부처님이 가르치심이다. 물론 격려의 행위도 필요하지만 격려는 격려일 뿐이다. 수행의 진정한 목적은 아니다. 그건 단지 약일 뿐이다. 너무 풀이 죽어 있을 땐 약간의 약이 필요하다. 의기가 충천해 있을 땐 아무 약도 필요 없다.
약을 음식으로 잘못 알아서는 안 된다. 때때로 약이 필요하지만 그게 우리의 양식이 될 수는 없는 일이다. 그러므로 임제선사의 네 가지 가르침법 중에서 가장 완전한 방법은 제자에게 자신에 관한 설명을 들려주지 않을 뿐더러 격려조차 해주지 않는 방법이다. 우리 스스로를 육체로 본다면 가르침은 아마 우리 옷에 해당할 것이다. 때때로 우리는 우리 옷 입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곤 한다. 또 때로는 몸에 관해서도 그렇게 한다. 그러나 몸뚱이든지 옷이든지 다 우리 자신은 아니다. 우리는 무엇일까? 우리 자신은 거대한 활동체이다. 우리는 거대한 활동에서 가장 작은 부분을 표현하고 있을 따름이다. 그것뿐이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에 관해서 얘기해선 안 될 것은 없지만 실제로 그렇게 해야 할 필요는 없다. 우리가 입을 열지 않더라도 그 전에 우리는 이미 자신을 포함하는 거대한 존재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에 관하여 말하고자 한다면 그 떠드는 목적은 어떤 특정한 현세적인 행태에 집착했거나 거대한 활동에 전개하는 어떤 특정한 빛깔에 집착했을 때 가지게 되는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기 위한 것이어야만 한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 어떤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육체나 우리 활동에 관하여 떠들어대는 일은 필요하기도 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신에 관해서 떠들어댄다는 것은 자신을 잊어버리기 위한 것이 된다. 선사들은 가르쳐왔다. 불교를 배우는 것은 자신을 탐구하는 일이라고. 그리고 자신을 탐구하는 일은 곧 자신을 잊는 일이라고. 그대가 그대의 집 문명에 대한 어떤 현세적인 표현에 집착하게 될 때 불교를 논하는 것이 필요해질 것이다. 혹은 반대로 그대는 그 현세적인 표현이 곧 불교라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표현은 불교가 아니다.
아니, 어쩌면 그게 불교이기도 하다. 임시적으로 그럴 수 있다. 아주 잠시 동안 그게 그럴 수 있다. 그러나 그게 항상일 수는 없다. 바로 다음 순간 그게 그렇지 않게 되어버린다. 그러므로 그게 그렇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닫기 위해서 불교의 가르침을 연구하는 일은 필요하다. 그러나 불교 연구의 목적은 역시 스스로를 탐구하고 자신을 잊는 데 있다. 자신을 잃어버릴 때 자연적으로 우리는 큰 존재 혹은 실상 그 자체의 참다운 활동이 된다. 이 사실을 인식할 때 이 세상은 아무것도 문제될 것이 없으며 아무런 어려움 없이 인생을 즐길 수 있게 된다. 우리 수행의 목적은 바로 이 같은 사실을 아는 일이다.